1장 18절. 금운께 동학대군이 전주를 떠나서 경성으로 향할 때 필성이 종군하여 여산에 이르니 천사 길가에 서 계시다가 필성을 불러 물어 가라사대 이제 종군하느냐? 대하여 가로되 그러하나이다. 가라사대 이 길이 크게 불리하리니 조심하라 하시더라. 필성은 천사를 작별하고 종군하여 진자붐을 지나 유성장터에서 쉬고 다시 하루를 행군하여 다음날 새벽에 청주 병영을 진공할새 30리가량 미치지 못하였는데 천사 또 길가에 서 계시다가 필성을 불러 물어 가라사대 너의 군중에 한 중이 있더냐? 대하여 가로되 있나이다. 가라사대 너는 이 길을 따르지 말라. 저희들이 요승의 말을 듣고 여기서 저희들이 아니라 너희들로 필성과 김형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길을 따르지 말라. 너희들이 요승의 말을 듣고 멸망을 당하리라. 필성이 가로되 이런 중대한 일에 어찌 불길한 말씀을 하나이까? 가라사대 나의 말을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어찌 너희들을 미워함이리요. 너희들의 불리한 장래를 알므로 한 사람이라도 화를 면케 하려 함이로다. 가로되 그러면 선생은 어찌 이곳까지 오셨나이까? 가라사대 나는 동학에 종군하여 온 것이 아니요 구경하러 왔노라 하시니라. 1장 19절. 이때에 김형렬이 필성의 곁에 있다가 천사 필성과 수작하시는 말씀을 듣고 인사를 청하거늘 천사 형렬에게도 종군하지 말라고 권하시는지라. 필성과 형렬은 천사의 말씀을 믿지 않고 종군하여 가다가 청주 병영 앞 산골에 이르니 좌우에서 복병이 일어나서 포화를 퍼부음에 동학군에 죽는 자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는지라. 필성과 형렬은 황급하여 몸을 빼어 송림 속으로 들어가니 천사 이곳에 계시다가 불러 가라사대 너희들은 잘 도망하여 왔도다. 이곳은 안전하니 안심하라 하시니 형렬은 비로소 천사의 지감이 비상하심에 감복하니라. 두 사람은 종일 먹지 못하여 주림을 이기지 못하거늘 천사 돈을 내어 주시며 가라사대 저곳에 가면 떡집이 있으리니 주인이 없을지라도 떡값을 수요대로 떡그릇 안에 두고 떡을 가져오라. 필성이 명하신 대로 하여 떡을 가져오니 천사 두 사람에게 나누어 먹이시니라.
바른 정정입니다. 필성이 명하신 대로에서 필성에게 명하신 것이 아니고 형렬에게 하신 것입니다. 의미 해석입니다. 주인이 없을지라도 떡값을 수요대로 떡 그릇 안에 두고 떡을 가져오라 라는 말씀은 증상께서 떡값을 수요대로 떡 그릇 안에 두고 떡을 가져오라 하신 것은 사람이 있고 없고를 떠나 인도에 벗어나지 말라는 것을 특별히 당부하신 것입니다. 20절 천사 두 사람에게 일러 가라사대 동학군이 미구에 쫓겨오리니 우리가 먼저 감이 오리라 하시고 두 사람을 데리고 돌아오실 때 진잠에 이르러 문득 가라사대 동학군이 이곳에서 또 많이 죽으리라. 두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 심히 불쾌히 생각하거늘 가라사대 너희들을 미워함이 아니요 사태의 진전될 기미를 말함이니 아무리 듣기 싫을지라도 불쾌히 생각하지 말라 하시니라. 산중 유벽한 곳에 쉬시더니 얼마 아니하여 총소리가 어지러이 일어나며 그곳에서 격전 끝에 동학군이 많이 사상하니라. 얼마 아니하여. 21절 이곳을 떠나 산길을 행하시더니 문득 목탁소리가 들리거늘 찾아가니 곧 계룡산 갑사더라. 가라사대 해는 아직 이르나 더 가다가는 해를 입으리니 이곳에서 자고 가자 하시고 쉬시더니 얼마 아니하여 한 중이 이르러 말하되 동학군이 노송에서 유진하여 도망하는 군사를 붙든다 하거늘 필성과 형렬이 크게 근심하니 가라사대 이곳에서 쉬자는 것은 정이 이러한 화를 피하려 함이라. 내일 아침에 떠나가면 아무 사고가 없으리니 염려하지 말라 하시더라. 22절 이튿날 아침에 갑사를 떠나시면서 가라사대 그대들은 이로부터 큰 화가 없으리니 각기 갈려 가라 하시니 두 사람은 오히려 두려운 마음을 놓지 못하여 천사와 동행하기를 청하거늘 허락하시고 함께 여산에 이르사 가라사대 만일 읍내를 지나면 옷을 빼앗기리라 하시고 샛길로 들어 고산 인내 장터로 향하시니라. 이때에 여산읍으로 지나는 동학군은 모두 읍사람에게 옷을 빼앗기고 벗은 몸으로 흩어져 가니 대개 전번에 동학군들이 북상할 때에 읍사람들의 옷을 빼앗아 갔음을 보복함이더라. 의미 해석입니다. 21절에서 22절 사이에 계룡산 갑사와 고산 인내 장터로 향하시니라 부분은 안필성이나 김형렬이 동학군에서 나오게 되면 동학군의 원망을 크게 받아 척신이 붙을 것을 아시고 척신을 피하는 일을 계룡산 갑사와 고산으로 피하게 하는 일로 대신 해소시켰습니다.
23절 이 길로 전주에 이르사 두 사람을 각기 돌려보내실 때 필성과 형렬이 숙박비가 없음을 걱정하거늘 가라사대 내가 이곳에 있으니 염려하지 말고 돌아가라 하시거늘 이에 천사께 작별하고 형렬은 구릿골로 필성은 담배기로 각기 돌아갔더니 이 뒤에 동학 정군이 도망해 와서 섣달 13날 원평 접전과 보름날 태인 접전으로 연전연패하여 산망하여 버리니라. 원평 24절 25살 되시던 을미년 봄에 고부지방 유생들이 평난되었음을 축하하는 뜻으로 두승산에 모여 시회를 열 때 천사께서도 참여하시더니 한 노인이 천사를 조용한 곳으로 청하여 작은 책 한 권을 전하거늘 천사 그 책을 통독하시니라. 의미 해석입니다. 한 노인은 염제신농씨입니다. 염제신농씨가 노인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책 한 권은 신농씨가 의학책을 전해주었습니다. 25절 하루는 송광사에 가서 여러 날 동안 지내시더니 어떤 중이 무례하게 대접하는지라. 천사 노하사 꾸짖어 가라사대 요망한 무리들이 산속에 모여 불법을 빙자하고 대각을 감행하여 세간에 해독을 끼치니 이 소굴을 뜯어버리리라 하시고 법당 기둥을 손으로 잡아당기심에 기둥이 한자나 물러나는지라. 온 절이 크게 놀래어 여러 중들이 몰려와서 절하며 사죄하거늘 이에 노를 그치시고 그대로 두셨더니 그 뒤에 그 법당을 여러 번 수리하여도 물러난 기둥이 원상대로 회복되지 아니하더라. 해석입니다. 법당 기둥을 손으로 잡아당기신 것은 신명들과 더불어 응징하신 것입니다. 26절 이 뒤에 전주에 가사 백남신의 아우 소실기생의 친가에 사관을 정하시고 오랫동안 머무르시더니 그 기생이 천사의 우아하신 의표를 탐내어 하루는 밤을 타서 천사의 거처하신 방으로 들어오거늘 천사 꾸짖어 보내셨더니 그 뒤에 다시 수차 들어오거늘 여전히 개유하사 돌려보내시니라. 해석입니다. 소실기생은 전생이 황제헌원의 후궁이었습니다. 황제헌원이 어느 날 밤 잠자리에 들지 않고 황후만이 침소에 있었는데 이 후궁이 잠자리에 있는 사람이 황제헌원인 줄 알고 허락도 없이 침소에 들었다가 황후에게 들켜 혼이 난 적이 있던 인물입니다. 허락도 없이.